안녕하세요. 백세시대 백세코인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태민 작가의 저서 비트코인 그리고 달러의 지정학 310페이지부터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중국이 주도하는 세계 질서 그리고 중국의 CBDC 현황에 대해서 살펴보는 그 내용을 주제로 삼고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중국이 주도하는 세계 질서 과연 가능할까요? 미국이 세계 체제를 더 이상 지탱하려고 하지 않는다면 새로운 대안 세력이 세계 체제를 이끌어야 하겠죠. 영국이 19세기에 가졌던 주도권을 회복하기 위해서 안간힘을 썼던 시기가 있었는데요. 영국의 제국주의가 19세기에 펼쳐졌다고 한다면 20세기는 미국이 세계 질서를 주도하는 그런 흐름이 이어져 왔습니다. 그리고 한때 미국은 중국에게 평화롭게 패권을 넘겨주려고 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중국에서의 현재 현황은 시진핑 주석의 장기 집권, 그리고 중국발 코로나 사태 이후에 코로나 후처리에 대한 것들이 불만을 가져오면서 중국이 세계 질서를 주도할 그러한 주체로서의 기대감이 사그러드는 그런 시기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중국이 주도하는 세계 질서가 가능한지 부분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이 책 내용들을 좀 더 살펴보겠는데요. 시진핑 주석의 장기 집권과 중국발 코로나를 고찰해 봤을 때 중국이 과연 보편적인 세계 질서의 기준을 지켰느냐가 중요하겠죠. 그러나 그러한 기준을 지키지 못했다는 것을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사건들이 몇 가지 있었습니다. 특히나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이제 사후 처리에 대해서 유념할 필요성이 있는데요. 우리가 다 알듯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전 세계 수백만 명의 생명을 앗아갔고 수억 명의 삶을 파괴했었습니다. 중국발이 분명한데도 불구하고 중국에서 발생했던 그런 근거를 찾기 위한 그런 움직임조차도 막아버렸습니다. 분명히 코로나 바이러스는 중국에서 기원했는데 발생 원인과 전파 경로를 몇 년째 정확하게 밝혀내지 못하고 있는 것은 과학자들이 현장에 방문해서 자유로운 여건에서 추적 조사하는 것 자체를 중국이 허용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리고 2020년도에 이 세계를 뒤엎는 코로나 바이러스는 중국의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에서 생화학 무기의 일환으로 개발되었을 가능성이 있는데, 이러한 의문이 제기되었을 때 그럴 가능성을 완전히 일축해버렸죠. 그래서 음모론의 일환으로 치부를 치환해버렸던 것입니다. 2021년도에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은 정부 기관들로 하여금 연구소 기원설에 대해서 조사해 보고도록 지시를 했었는데요. 그러나 그 진행이 실제로 잘 되어지지 않았었습니다. 이 내용을 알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중국 안과 의사 리원량이라는 사람이 2019년도 12월 달에 코로나 바이러스의 존재를 가장 먼저 세상에 알렸다고 합니다. 그는 사스와 비슷한 바이러스에 감염된 환자 7명의 사례를 접하고 동료 의료진에게 신종 바이러스 확산을 경고했었거든요. 그리고 단체 채팅방에서 동료 의사들에게 방역복을 입으라는 메시지를 보냈죠. 나흘 후에는 공안에 소환됐고요. 그리고 공안은 각서에 서명하라고 합니다. 각서에는 그가 사회 질서를 심각하게 어지럽히려고 거짓말을 했다는 혐의가 적혀 있었습니다. 그런 불손한 태도를 계속 고집부리면서 이런 불법 행위를 지속할 경우 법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는 내용에 리원량은 어쩔 수 없이 사인을 했었죠. 그리고 3주간 입원 치료를 받던 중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만약 이때 공안이 리원량의 행동을 막지 않았더라면 그는 SNS와 의료보고 체계를 활용해서 계속 경고음을 울렸을 것이고, 신속하게 대응했더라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양상은 달라졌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보는 시각이 있습니다. 사실 중국은 국방비보다 공안에 더 많은 예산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공안 예산은 10년 동안 3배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국이 보편 질서, 세계적인 보편 질서를 지키는 수준으로 간다 그러면 감시체제나 검열하는 것 이런 것 위주로 가서는 안 되겠죠. 민주주의, 당연히 민주주의를 민주주의로 전환하기도 힘들겠지만, 그러나 보편적인 세계 질서를 추구하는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단 말이죠. 좀 평화적으로 해결하는 그런 부분들, 그리고 감시체계 위주로 가지 않는 것들, 인권 존중도 있어야 될 것이고, 그러나 그런 부분들은 중국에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중국이 평화적으로 부상해서 세계 보편적 질서를 떠받칠 가능성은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습니다. 코로나 사태뿐만 아니라 남중국해도 마찬가지죠. 남중국해 영유권을 분쟁하고 있는 이런 상황 하에서도 민주적으로 평화적으로 해결할 가능성과 그 기대감을 살펴보기가 좀 어렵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나 이것은 중국의 구조적 여건 때문에 이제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도 보는 거죠. 중국의 이제 구조적 여건은 내부적으로는 단속을 해야 되고 또 외부적으로는 일대일로 전략을 펴야 되는 이런 상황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국은 시진핑 체제 이후에 장기 집권 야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진핑을 견제할 세력조차도 존재하지 않는 것을 대내외적으로 과시하고 있죠. 그래서 이러한 중국에 대해서 서구 주류 미디어들은 중국을 덩치 큰 북한으로 취급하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시진핑 주석의 영구 집권 체계가 노골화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렇게 시대의 전 글로벌 환경의 흐름과는 역행하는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아, 중국이 평화적으로 부상해서 미국으로부터 세계에 간섭할 권리, 즉 패권을 이양받아서 세계의 보편 질서를 떠받칠 가능성에 대한 기대가 점점 사라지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시진핑 주석은 야심을 감추라는 전임자의 조언을 계속 무시했고, 남중국해와 코로나 사후 처리에서 세계의 보편적 기준을 존중하지 않고 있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것은 중국의 구조적 여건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인데요. 그것은 공격적 민족주의를 통해서 내부 정치의 권위적 압제를 정당화해야 됩니다. 그리고 소수민족을 통합하기 위해서 내부적으로 압제를 강화하고 대외적으로는 공격적 외교를 펼칠 수밖에 없는 구조적 여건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내부적으로는 계속해서 결속을 강화시켜야 되고, 또 외부적으로는 일대일로 전략을 펼치면서 뻗어나가야 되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구조적 이 여건의 환경의 제한사항을 넘어서기가 좀 어렵다라고 할 수 있겠죠.
결론적으로 중국이 주도하는 세계 질서는 기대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현재 중국이 직면한 이제 세 가지 난관이 있습니다. 세 가지 난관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첫 번째는 지리적으로 약점이 있습니다. 지리적 약점은 다 아시다시피 중국은 대륙 국가인데 동남쪽으로는 바다가 있지만 서쪽은 험한 산지와 너른 사막으로 막혀있는 지리적 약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서쪽으로 가려면 인도차이나 반도를 우회해야 되죠. 근데 중국은 해상로로의 진출, 특히 태평양으로서의 진출을 모색하기 위해서 타이완을 반드시 손에 넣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상황에서는 중국은 지리적으로 동편 바다로서는 반드시 타이완을 확보를 해서 태평양으로 진출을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고, 또 서쪽은 산지와 사막이 막혀 있기 때문에 동남쪽을 통해서 인도차이나 반도를 우회해야 되는데 그게 상당한 비용이 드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서쪽으로 하기 위해서는 또 인도를 거쳐가야 되는데 중국과 인도는 전통적으로 사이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도차이나 반도를 지나려면 또 인도 해군의 영역을 지나야 되고, 또 항행의 자유가 없어진 인도양에서 항행하는 것 자체가 위험하죠. 그러니까 인도는 석유나 상품을 거래할 수 있는 중개 무역항을 만들고 중개 무역에 동의하지 않는 국가와 선박들에 대해서는 보호할 수 없다는 위협을 실행할 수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리적으로 약점이 있는 첫 번째 난관이 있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 난관은 뭐냐면 우리나라도 큰 문제라고 할 수 있는 바로 인구 감소와 고령화 문제입니다. 인구 감소 고령화의 문제는 물론 우리나라도 문제지만 중국에서의 그 문제는 더 뭐냐면 사회적 인프라가 갖추어지기 전에 고령화에 진입했기 때문에 젊은 층의 부담이 훨씬 크다라는 것입니다. 산업화하기 전부터 출산율을 급격하게 줄이다 보니까 부자가 되기 전에 고령화에 진입해 버렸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우리도 유념을 해야 될 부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도 급격하게 인구가 감소하고 있고 고령화 사회에 진입을 했죠. 그래서 젊은 층의 부담이 큰 것도 있고 성장하려는 그런 성장의 기회가 말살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러한 불안감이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 봐야 될 것은 중간소득 함정이라는 것인데요. 이 중간소득 함정, 이것은 중국의 독특한 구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것은 가장 큰 원인은 농촌에 대한 차별정책 때문인 것이죠. 중국은 세계 최고의 교육기관을 갖고 있고 가장 많은 엔지니어도 배출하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중학교도 마치지 못한 국민들이 많습니다. 이것은 이제 정책을 잘못 썼기 때문인데요. 마오쩌둥 시절에 대약진운동 그리고 문화혁명 이런 사회적 강기에 시달리면서 학생들이 학교에 가지 못했습니다. 대부분 이제 농촌에 있는 자녀들은 교육을 받지 못했죠. 그래서 25세부터 34세 가운데 고등학교 교육을 받지 않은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세계에서 1위라고 할 수 있죠. 농촌에 대한 이 차별 정책으로 교육 못 받는 농촌 자녀가 많은 상황에서 이제 중국이 펼치고자 하는 것은 노동 생산성입니다. 노동 생산성을 올려야만 하죠. 왜냐하면 평균 수준을 올려야 되니까요. 그래서 2035년까지 GDP를 2배로 늘려야만 하는 상황입니다. 산업을 고도화해야 되기 때문에 국민 평균 수준을 올려야 되는 부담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중국이 이 중간소득 함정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하이테크, IT 이런 쪽에 집중하기보다는 보통 수준의 일자리를 제공하는 것이 필요한 그런 상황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고도의 성장 체계가 지금까지 고도 성장 위주로 움직였는데요. 수정이 불가피하죠. 계속해서 고성장을 하기 위한 그런 전략을 이행하려고 한다 그러면 국민 평균 수준이 올라오기가 힘들 것입니다. 그래서 이 딜레마에 빠져 있는 상황에서 어떤 쪽을 선택해야 될지 이런 부분을 살펴볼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우리가 중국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살펴봤을 때 최근의 움직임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중국의 CBDC 도입의 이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CBDC가 어떤 것인지 제가 말씀을 드렸죠. 분명히 장점도 있지만 약점이 더 많은 것입니다. 결제 수단의 편리함, 디지털 화폐로서의 그런 편리함이 있지만 그러나 결제가 이루어지는 순간에 특정 날짜와 그리고 장소 그리고 함께했던 사람 이런 것까지도 다 파악될 수 있어서 사생활 간섭의 이슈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CBDC 도입의 가장 우호적인 나라가 중국이라는 것이죠. 당연히 중국이 것이다 라고 보는 시각이 많을 겁니다. 그만큼 감시 체계가 잘 잡혀 있고 또 이 CBDC 도입을 통해서 감시 체계를 더 공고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중국이 제일 앞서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누구나 잘 아는 사실이라 할 수 있겠죠. 근데 우리나라도 열심히 도입을 하고 합니다. 한국은행 도입하려고 합니다. 한국은행이 CBDC 도입에 적극적인 이유는 디지털 형태의 법정화폐 인프라 구축, 또 개방형 공공화폐 시스템, 그리고 사용자 데이터 및 프라이버시 보호 이런 내용이 나왔는데요. 이게 과연 가능할까요? 이 CBDC 도입이 이런 프라이버시까지 보호해주는 것 부분이 분명히 아닐 텐데도 불구하고 이 내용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정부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 발의가 됐어요. 9월 초입니다. 이만희 의원 등 10인이 전자정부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발의를 했는데요. 이 내용도 지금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입법 예고 기간이 9월 10일까지로 되어 있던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부분을 동의해야 되겠습니까? 이 CBDC의 약점, CBDC가 사생활을 간섭하고 침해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한국에서 CBDC 도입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찬성해서는 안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부의 편리함을 가져오는 대신에 우리의 개인적인 사생활이 노출되는데 과연 편리함을 얻기 위해서 사생활 노출을 용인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중국 CBDC 도입 이슈 이것과 더불어서 한국도 따라가는 이런 상황들을 예의주시해야 되겠고요. 그리고 이 CBDC와 관련해서 암호화폐가 어떤 상관관계를 갖는지를 추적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할 것입니다. CBDC가 도입되었을 때 암호화폐 시장이 죽을까요? CBDC는 중앙화 플랫폼이고 비트코인은 탈중앙화 플랫폼이죠. 그래서 두 개가 양립할 수도 있는 것이고 또 두 개가 상충 보완할 수도 있는 것이고 어느 한쪽이 살았을 때 어느 한쪽이 죽을 수도 있다는 그런 이슈도 생겨나고 있는데, 과연 이 CBDC 도입이 암호화폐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는 더 추적을 해볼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중국이 발빠르게 움직여가고 있는 이 디지털 화폐 도입과 관련해서 우리가 좀 더 경각심을 갖고 이 시장을 봐야 될 것입니다. 중국이 지정학적 관련해서 지정학적 상황 속에서의 어떤 변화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더 우리가 더 살펴봐야 되는데요. 중국이 최근에 움직임을 봤을 때 시계가 좀 빨라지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발발한 지 3년이 됐고요. 코로나가 완전히 없어진 것도 아니고 또 이런 상황에서 디지털 화폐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세계적인 흐름이 착착착착 진행되고 있는 그런 느낌을 갖고 있는데 여러분 어떠십니까? 2020년도에 코로나가 발발했고 2023년도에 CBDC를 적극적으로 도입을 하고 있고 그런 다음에 나타나는 것은 또 무엇일까요? 자, 코로나가 완전히 사라졌나요? 코로나보다 더 강력한 바이러스가 나올 가능성은 적나요? 또 코로나가 발생했을 때 여러 가지를 실험을 했었습니다. 사람들의 이동을 제한하고 마스크 판매를 제한시키고 그리고 마스크 판매할 때에 인적사항을 적게 만들면서 사생활을 침해했습니다. 이런 실험을 통해서 사람들은 깨닫기 시작합니다. 아, 또 다른 바이러스가 출현했을 때 우리의 환경이 제한될 수 있겠구나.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발생했었습니다. 마스크도 인플레이션에 굉장히 영향을 줬었죠. 고인플레이션이 어떤 영향을 주는지도 살펴봐야 될 것이고 또 고인플레이션 상황에서 양적 완화가 진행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또 양적 긴축 상황이죠. 양적 완화가 계속해서 진행될 수 있겠습니까? 새로운 바이러스가 출현했을 때의 고인플레이션 상황, 그 디지털 화폐의 도입, 개인 사생활의 침해, 이동의 제한, 이런 상황에서 비트코인의 운명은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비트코인은 단순하게 투자의 수단이 아닙니다. 생존의 수단입니다. 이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의 시대의 흐름의 변화를 냉정하게 살펴보시면서 비트코인을 단순하게 투자 수단으로 본다면 그건 잘못 본 겁니다. 비트코인은 투자 수단이 아니라 생존 수단입니다. 이걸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명심 또 명심하셔야 돼요. 비트코인은 투자 자산이 아니라 생존의 수단이다. 이걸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생존의 수단입니다. 생존. 생존과 직결한 것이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이 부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영상 아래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링크가 하나 나오는데요. 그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께 세 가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비트코인 책 관련 PDF를 제공해 드리고요. 두 번째는 코인 정보 파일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정보를 어디서 얻는지 정보 얻는 채널 사이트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